여지분이 반갑습니다. 이환입니다. 음, 오늘 영상 끝. 장난이고요. 아, 어떡하지 저거를? 아, 오늘은 제가 어제 뉴스를 봤는데 가출한 청소년이 엄청 많고 그거를 도와주는 척 하면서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남자들도 존나 많고 아, 아주 세상에 같은 새끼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개같은 새끼들을 만나서 혼내준 적은 저번에 있잖아요. 이 편. 이 편은 그분을 혼내드린 거고, 이번에는 반대로 가출한 분들을 낚아서 제가 집으로 보내는 그런 걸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의 도우미는요, 제가 차가 없으니까요. 제 따까리 새끼 지긋지긋해요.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. 오픈 채팅을 들어가면 막 그런 것들이 많대요. 막 가출한 사람 도와준다고 하고 씨발 개짓거리 하려고 씨발 새끼들 개새끼들. 근데 그거를 얘가 뭐 알려줬는데 넌 어떻게 하냐?
저 옛날에 가출 해봐가지고.
아, 도와준 사람이 있어?
네.
아, 진짜로?
네.
남자가?
남자가 도와줬죠. 남자 좋아하잖아요.
씨발 새끼들. 지금 들어갔는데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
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
와, 진짜 세상에 가출한 사람 많구나. 집이 제일 좋은데 왜 그러지? 아, 돈 나가는 것도 많고. 가출했는데 재워주세요라고 왔네. 그러면 알았다고 하고 여기를 불러. 이쪽으로. 저도 가출해봤거든요. 어쩔 티비. 근데 가출했는데 나 일주일 만에 집 들어갔거든? 가출한 줄 몰라.
그냥 외박한 줄 알아.
내놓은 자식이었나? <laughs> 갖다 버려. 너도 어릴 때 가출했을 때 어떤 생각으로 도와달라고 한 거야? 안 무서웠어?
좀, 좀 세기 때문에 그때 당시엔 제가 좀 나갔었어요.
턱주가리 나갔다고?
에.
저 맞아가지고 턱주가리 나갔대요.
어, 형 이거나 먹어요.
어? 쟤는가? 야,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인데? 가서 얘기하고 차에 태워 빨리.
형이 가면 안 돼요?
아이. 오씨, 뭐야? 이야, 헌팅한다 헌팅. 말했어?
말했어요. 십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춥죠?
네, 너무 추워요.
밥 먹었어요?
어, 아니요. 저 밥 아직 안 먹었어요.
밥 먹을래요 그러면? 뭐 다, 근데 다 닫혀 다 닫혀 있어가지고.
네? 어, 어, 어떤 밥이요?
혼자 오시는 줄 알았는데 친구랑 같이 왔네요.
제가 그 가출했는데 친구가 같이 따라서 나와줬어요. 저 가 있을 데가 없어서.
와, 의리 쩐다. <laughs> 진짜. 따봉! 가출 왜 했어요?
저 엄마랑 싸워서
엄마랑 왜 싸웠어?
그냥 돈 때문에도 싸우고, 네.
돈? 학생이 돈 때문에 싸울 일이 있어?
그냥 제가 용돈 너무 많이 달라 해가지고 말싸움하다가
어, 근데 막 장기매매 하는 사람이면 어떡하려고 우리?
생긴 거 보니까 안 할 것 같이 생겼는데.
아, 기모찌하네요.
<laughs>
이 친구 어떻게 생겼어요? 내 옆에.
좀 군바리처럼.
전역한 지 오 개월 됐는데.
아니 근데 그 옆에 친구는 그냥 나온 거예요?
네.
걱정하시겠다. 되게.
걱정 안 해요.
에?
혹시 뭐 먹을래요?
네, 어, 라면 먹어도 돼요?
제 카드가 아니라 이거 환영 카드거든요. 더 맛있는 거 먹어요.
뭐라고?
아, 그냥 저 이거 먹을게요.
환영은 아마 김치같이 생겨가지고 김치 사발면으로.
그냥, 아, 마실 거, 뽀로로.
마실 거는 <laughs> 뽀로로. 역시 잼미답네. 환희 형은 환타니까 환타로 가겠습니다.
아 진짜 어 너무 어리게 생겼다. 진짜 배급식 아니야?
그래도 도와준 입장인데 좋은 일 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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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겠죠?
그게 조, 좋은 거겠지? 아닌가?
아 근데 뭐, 뭐, 뭐 어, 아니 뭐 밥 먹고. 어.
어 근데 나 유튜브 뭐 찍거든. 일상 찍어도 되나? 일, 아니 막 가출 뭐 그런 거 안 나와. 모자이크 해줄게. 그리고 친한 동생으로.
아, 아, 네.
어 여기서 며칠 자고 어디 가려고?
집 들어갈까 생각 중이에요.
오늘 영상 끝!
갈 데가 너무 없어서.
좋은 생각이야. 오늘 들어가는 건 어떤데?
어, 일단.
<laughs> 옆에 친구는 친구 들어가면 들어가겠네?
네.
아, 거기다가 그렇게 물을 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진짜 너 나쁜 아이구나. 급식이긴 급식이야. <laughs> 진짜야. 야, 그럼 안 돼.
또 보래요.
알겠어. <laughs> 친구해. <laughs> 아니 잠깐. 그런 거 안 돼. 알, 알지? 안 되는 거 알지?
네.
응. 어 맞다. 나 핸드폰 배터리 없는데 너 있냐?
없어요.
아, 핸, 핸드폰 좀 자, 자, 전화 한 통만 빌려줄 수 있어?
어, 근데 제가 이거 정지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걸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어. 알겠어 알겠어. 한 통만 할게. 진짜 나 급한 전화라.
네.
오늘 영상 끝. 엄마. 엄마. 빨리 저, 저, 저장해. 저기 가서 통화하고 와. 여기 있다고. 여기로 오라고. 그 다음 시간 건 다음에 데리러 오시게. 빨리. 위험해요 진짜 세상이. 어, 전화 잘 썼어. 고마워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뭐 하고 싶은 거 있어?
저요?
응.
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요.
컴퓨터 게임?
네.
우리 집에 컴퓨터 있지. 같이 살잖아 너랑.
네.
하러 가도 돼요?
어, 우리 집에서 잘 거 아니야?
가도 돼요?
예, 자. 베란다에서. <laughs> 장난이고.
베란다에서 이불 피고.
<laughs>
방, 방 하나 남으니까.
아, 집 따뜻해요?
어, 어, 가리는 게 존나 많구나. <laughs> 어. 저 사람은 심심할 때 먹으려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저기 차 위에 올려놨어요. 여러분 보이세요?
뒤에 스티커 초, 초보 운전도 붙여있어요.
아, 이거 너무 초보 아니에요?
이제 우리 왔는데 집 안 들어가요?
아, 좀, 좀 따뜻하잖아. 한 오 분만 있다 들어가자.
음. 그리고 누구 오기로 해가지고
아,
잠깐 친구.
너희들 불쌍하다고 이제 좀 챙겨준다 해가지고
맛있는 거 사준대.
아,
용돈도 주고 할 거야.
돈 얼마예요?
얼마면 되겠냐?
한 이십만 원?
이십만 원?
김치같이 생겨가지고.
어, 온 거 같은데?
어, 오빠처럼 똑같이 생겼는데? 누구예요?
신부.
아, 친구, 친구, 친구.
어, 아, 뭐 하는 거예요? 아, 진짜.
아,
뭐하냐?
왜?
내려.
아, 빨리 가.
내려, 이씨.
아, 빨리 가고.
허무한 날이 귀찮아하고, 씨. 내려. 내려. 십, 구,
야, 같이 내리자.
어, 조심히 가세요.
팔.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아, 진짜 죄송해요. 아, 이거 집 만.
아, 씨, 진짜. 알겠다고. 좀만 기다리라고.
내리라고, 빨려나.
얘기하고 있잖아.
아, 같이 같이 친구분이랑 같이 내, 내리셔가지고.
어, 전 안 내리면 안 돼요?
아, 에?
전 안 내리면 안 돼요?
<laughs> 아, 오빠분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.
누구세요, 혹시?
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환입니다. 전화 한 사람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알겠다고.
하라고, 씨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내가 간다고. 뭐 하는 거예요?
진짜 죄송해요.
아, 이거.
욕먹었다 급식한테. 아, 조심히 가세요. 네. 아, 진짜 죄송해요. <laughs> 오, 야, 존나 빡센 형인데? 어우, 무서워. 나도 맞는 거 아닌가 했다, 씨.
저 차에서 안 내렸잖아요.
양아치 새끼, 양아치 새끼. 혼자 씨 차에서. 이 새끼가. 아, 근데 이게 맞죠. 솔직히 집 들여보내야지.
아, 근데 맞죠.
야, 나쁜 사람이면 어떡해.
저희라도 걸려서 다행이지.
우리 아니었으면 진짜 쟤네 큰일 났어. 장기매매 당했어. 진짜, 진짜로. 야, 진짜 개빡셌다. 개무서웠다, 진짜. 집이 왜 이렇게 무서워? 폐가 아니야? 여러분, 제가 장기매매 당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.
야, 너 나보다 심하구나? <laughs> 진짜 이게 뭐야? 집이야? 아니면 뭐 밖이야? 어, 안녕. 푸딩이 친구네. 어? 아, 아무튼 오늘 가출한 분 집 들어보내기 성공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끝.